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베리알입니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리뷰를 찍네요. 제가 그동안 이런저런 일이 있어가지고 한동안 리뷰를 못 찍었었는데, 오늘은 일단 워밍업 하는 느낌으로 RKF 반다이에서 발매했던 RKF 가면라이더 겐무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거 전에 한번 리뷰를 했었는데 영상에 문제가 생겨서 다시 리뷰를 합니다. 우선은 당연히 외형 먼저 살펴봐야겠지요. 차렷 하고 차렷, 그렇지 하고, 일단은 당연히 얼굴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한쪽은 파란색, 한쪽은 붉은색 눈을 가지고 있는 게 가면라이더 겐무 좀비 게이머의 특징이었죠. 참고로 제가 제대로 된 상품명을 말씀드리질 않았는데, 가면라이더 겐무 레벨 X0 좀비 게이머, 좀비 액션 게이머, 이게 정식 명칭입니다. 네. 제가 그냥 착각이래. 귀찮아서 이름을 확 줄여버렸었네요. 그래도 제대로 된 상품명은 알려드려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다시 제대로 진행을 하면, 한쪽은 붉은색, 한쪽은 파란색 눈을 가지고 있는 게 가면라이더 겐무 좀비 게이머의 특징이죠. 푸른 눈을 하고 있는 눈을 보면은요, 살짝 금간 디테일이 보입니다. 예. 그리고 머리도 한쪽은 겐무의 머리를 하고 있고, 또 이쪽은 기계 디테일을 하고 있고, 이쪽도 고글을 쓰고 있는 것 같은, 디자인을 하고 있지만 이쪽은 고글이 없는 디자인을 하고 있지요. 그 다음에 여기 라이프 게이지죠. 라이프 게이지는 금이가 있고 완전히 바닥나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원래 그냥 X에서는 이 부분도 완전히 막혀 있었습니다. 이 버전은 여기가 드러나 있고요. 그 다음에 어깨 역시 비대칭 어깨를 가지고 있고, 팔 마찬가지로 비대칭 네, 팔뚝도 비대칭 팔뚝을 가지고 있고, 예, 이두박근인가요? 이두박근 부분도 비대칭을 이루고 있죠. 그 다음에 예, 라이더 벨트도 가면라이더 겐무 레벨 X에서 X0가 되면서 벨트 부분도 변경이 되었고요. 예, 손은 이렇게 모양이 서로 다른 편손이 하나씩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한쪽엔 돌기가 있고 한쪽은 돌기가 없는 주먹손이 하나씩 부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다리 쪽은 대칭을 이루고 있고요. 발바닥 디테일 뭐 별다른 건 없습니다. 좀 살펴볼 디테일이라고 한다면은 Made in China? 이런 것 정도가 있겠네요. 지금 조명 때문에 잘 안 보이기는 하는데 Made in China라고 써져 있는 건 네, 요 발 부분에 있고요. 뒤로 돌려보면 네, 앞쪽에서 보이던 색분할은 그렇게 좀 많이 심심한 네, 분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래 이 부분은 은색이었어야 되고 이 부분 검은색, 이 부분 은색이었어야 되나? 그랬을 거예요. 이 부분도 노란색이었어야 되고요. 뭐 SHF보다 싼 라인업이니까요. 그 정도는, 아니 이 정도 색분할만 해도 어딥니까? 솔직히 말해서. 우선 외형 이 정도로 살펴봤고요. 다음은 무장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장으로 있는 게 이 가샤콘 스페로우. 네. 원래는 가면라이더 레이저가 사용하던 무장이었지만 네, 레이저 거를 뺏어서 쓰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솔직히 말해서 X0 되고 나서는 가샤콘 스페로우 쓸 일 없었는데 말이죠. X를 안 내주겠다는 반다이의 의지인가. 이 녀석 적용 방법은 아까 보셨던 요 돌기 있는 손에다가 여기 있는 홈을 잘 맞춰서 껴주시면 적용이 돼야 되는데, 네, 적용이 됩니다.
아이고, 이렇게 아무리 흔들어도 안 떨어지고 고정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아, 맞다. 이 녀석도 디테일이 은근 좋거든요. 꽤 저렴한 가격대임에도 불구하고 몰드들이 꽤 파여 있어서 먹선 넣는 맛이 있어서 전 먹선을 좀 넣었거든요. 이렇게 A, B 스위치 몰드라던가 그 외에 자잘 몰드라던가 날 부분의 몰드, 가샤콘 홀드 부분의 몰드, 손잡이 부분의 몰드, 이런 식으로 몰드들이 꽤 잘 파져 있어가지고요. 좀 심심하다 하시는 분들은 먹선을 넣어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겠다 싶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이게 활이 가샤콘 스페로 이게 arrow 모드거든요. 활 모드. 이게 분리가 돼서 낫 모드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가격대가 가격대이고 사이즈가 사이즈인지라 arrow 모드로만 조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이쪽 손잡이로 잡아보면 어떨까 싶은 마음에 한번 이렇게 적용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이쪽 손에다가 적용을 한번 시켜볼게요. 뭐랄까, 이거를 이렇게 딱 반으로 나눠주면 그것도 그건 나름대로 꽤 멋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대신 고정이 잘 안되지만요. 해줄 거면 이쪽 손에다가도 홈을 파주지라는 느낌이 좀 아쉬움이 좀 남네요. 그러면 다음으로 가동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목 다 정비해주고, 목, 어? 뭐야? 초점이 안 잡힌다. 초점아? 이래라 이래라 초점. 에? 뭐야? 왜 이렇게 안 잡히는 느낌이 들지? 초점 이래라. 됐다. 목, 걸리는 것 없이 어느 정도는 잘 움직여줍니다. 걸리는 게 없다고 잘못 말씀드렸는데 요 목 카라 부분에 조금씩 걸립니다만 액션 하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는 가동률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팔 한번 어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려주고 이 어깨 스파이크 부분에 왼쪽 부분이 살짝 걸리는 감이 있습니다. 예. 하지만 이쪽은 스파이크가 없다지만 그래도 완전히 올라가는 느낌은 없어요. 예. 완전히 홈이 안 파져 있거든요. 예. 여기까지 홈이 파져 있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팔뚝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일 관절로 90도 이상 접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손목, 편손이든 주먹손이든 회전하는 모습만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고관절 살펴보기 전에 허리 가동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리는 밑부분이 가동을 하지가 않고 윗부분, 상체 부분이 가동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볼관절로 돼 있어서 자유자재로 마음껏 움직일 수가 있는 모습을 보여주가 있죠. 정말 마음껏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coughs> 다음 고관절 가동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우 벌려지는 각은 뭐 볼관절이라서 그렇게 많이 안 나올 줄 알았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잘 나와주는 편이고요. 걸리는 게 없기 때문이죠. 앞으로 드는 거라던가 뒤로 하는 거 뭐 무리 없이 아주 뭐 평범하게 잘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다리 마찬가지로 단일 관절을 보유를 하고 있어서 90도 이상 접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발목. 발목은 뭐랄까 무난히 잘 움직여주는 편이에요. 예. 근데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접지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clears throat> 자, 다음으로 액션 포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액션 포즈로는 뭘 할까 생각을 해봤는데요. 겐무잖아요. 거기에 레벨 X0잖아요. 그거 하나밖에 안 떠오르더라고요. 예. 일단은 손을 전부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손을 바꿔주고 이렇게 허리 틀고 카메라 바라보고 됐다. 예. 일단 좀 엉성하게 취해지긴 했는데 이 장면은 이제 가면라이더 겐무 X가 첫 변신을 했을 때, 예, 첫 변신을 했을 때 취했던 자세지요. 뭐 그 이후로도 계속 취했습니다만 왜 이렇게 안 서냐? 이제 각도를 좀 조절을 해주면 될 것 같은데 올려다 내려다보는 느낌으로 하자. 좀 낫네. 그래도 좀 낫네. 겐무라서? <laughs> 겐무라서 좀 낫네요. 멋있다. 아, 오늘 리뷰 좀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오래간만에 영상 리뷰 워밍업 하는 느낌으로 반다이사에서 발매했던 RKF 가면라이더 겐무 레벨 X0 좀비 액션 게이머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 일단 제 전체적인 총평으로는 SHF 겐무를 못 구하신 분들께는 확실히 만족하실 만한 제품이다 라는 게 제 총평이었습니다. 저 역시도 가면라이더 겐무 정말 좋아하는데 못 구해서 굉장히 좀 안타까웠던 안타까웠는데 RKF가 발매를 해주고 나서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뭐 또 조만간 보니까 갓 맥시 맞나? 갓 게이머였나? 갓 맥시멈 겐무였나? 그것도 발매를 한다는 것 같으니까, 나는 겐무를 전부 모을 거다 하시는 분들은 그쪽도 한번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전 베리얼이었고요. 예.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초보 유튜버에게 큰 힘이 됩니다. 베리얼이었고요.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